패륜공천이라고 얘기했는데 패륜이 뭐죠? 패륜 흉수 욕설, 배우 관련 의혹, 검사 사칭, 대장동 비리, 음주운전, 정신병원 의혹. 제가 너무 많아서 다 말을 못하겠어요. 친일공천이라고 했던데 일제 법카, 일제 샴푸 법카 유행, 구구공천이라고도 했죠. 일베 의혹. 이 대단한 건 이걸 다 이재명 대표 한 명이 했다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재명 대표를 공천한 것이야말로 패륜 공천이라고 국민들께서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위원장님, 연합뉴스TV 허윤영 기자입니다.
네, 김 기자님 안녕하세요.
어제 이재명 대표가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제 국민의힘이 패륜 공천을 했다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 기자회견 전체를.
관심을 끌기 위해서 말초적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패륜 공천이라고 얘기했는데 패륜이 뭐죠? 패륜 흉수 욕설, 배우 관련 의혹, 검사 사칭, 대장동 비리, 음주운전, 정신병원 의혹. 제가 너무 많아서 다 말을 못하겠어요. 그리고 친일공천이라고 했던데 일제 법카, 일제 샴푸 법카 유행, 구구공천이라고도 했죠. 일베 의혹. 이 대단한 건 이걸 다 이재명 대표 한 명이 했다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재명 대표를 공천한 것이야말로 패륜 공천이라고 국민들께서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오늘로 총선 D-30일인데요.
종민아, 종민 그냥 그걸 들어.
민주당은 정권 심판론을 지금 부각하고 있는데 어제 입장문도 내셨지만 국민의힘에서는 어떤 구도로 지금 선거를 치르겠다 이런 입장이 있는지.
저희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을, 국가를 망치는 정치 세력을 막겠다는 것이고요.
위원장님, 민주당은 선대위 쓰리톱 체제라고 지금 검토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떻게 선대위를 꾸리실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하는 체제입니다. 그리고 축구에서 얘기하듯이 쓰리톱 이런 걸 얘기하던데 이재명 대표는 바쁘시잖아요. 재판 가셔야 되고 하니까 혼자서 선거를 지휘하시기가 어려울 겁니다. 저는 이 선거를 지휘하기 위해서 불려 나온 당대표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위원장님.
위원장님, 그 질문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OBS 윤수 기자입니다.
예, 기자님 안녕하세요.
요번에 그 임 혁신위원장님이 비례대표에 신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선거 치르면서 좀 어떤 역할 기대하고 계신지도 좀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비례대표 신청자가 굉장히 많고 아직 비례대표 이 후보가 결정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아 보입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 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저 SBS 조윤아인데요.
안녕하세요.
어제 이재명 대표가 이제 일당이 목표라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151석이 목표다라고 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랑 국민의힘은 아직 의석수 목표를 내지 않으셨는데 꼭 내야 하는 건 아니지만 목표하시는 바가 있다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제가 숫자를 가지고 말하는 것은 평가받는 사람 입장에서 좀 건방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그 입장 그대로입니다. 저희는 낮은 자세로 최선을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제가 제 입에서 우리는 몇 석을 목표로 한다는 말이 4월 10일 전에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위원장님, 저 헤럴드 경제 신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신 기자님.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호주 대사로 지명됐다가 출국한 게 이제 방탄 출국 아니냐 뭐 이런 비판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된 여당 입장 궁금합니다.
저희가 거기에 관해서 논평을 냈던 것으로 아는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아마 수사가 작년 9월 정도부터 진행됐던 것이고 수사에 관해서 충분히 협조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호주라는 나라가 국방 관련한 외교 현안이 많은 나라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그런 점들을 고려해서 인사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거 외에 특별히 제가 더 아는 것은 없고요.
위원장님, <clears throat> 동아일보 이승우입니다. 이번에 민주당 위성정당에서는 비례 1번으로 이단체 성향 겨냥한 전지희 후보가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저희 정당에는 비례 1번으로 어떤 후보가 됐으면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민주당 계열 정당이죠. 그 정당. 그렇죠? 비례 1번이라는 것의 상징성이라는 건 분명히 있죠. 어차피 똑같은 한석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은 반드시 국회에 보내겠다는 의지이기도 하고요. 저는 민주당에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게 그걸 묻고 싶습니다. 그 생각에 동의하는지, 그런 반미 정책에 동의하는지, 한미연합훈련을 반대하는 정책에 동의하는 것인지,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면 당론으로 반미를 채택하고 한미연합훈련을 반대하는 것을 당론으로 채택할 것인지 저는 그렇게 묻고 싶습니다.
이 정도 할까요?
위원장님, 민주당 같은 경우는 선대위 컨셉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국민의힘은 좀 어떤 컨셉으로 가져가실지도 궁금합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거고요. 선거에서는 사실 여러 가지 레토릭이 있을 수 있겠죠. 저희가 좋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국민을 위해서 낮은 자세로 열심히 일하는 게 정치의 본령이고 공공선을 추구하겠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세력 다툼이라든가 개인의 사적 이익을 넓히는 방향의 정치가 아니라 공공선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건 뭐 늘 이런 원론이고요. 정치의 본령이 그것이, 좋은 정치의 본령이 그것이 아니었던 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 저희가 선대위를 출범시키고 거기서 말씀드리면서 좀 귀에 들리는 말씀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고향 가서는 어떤 얘기 좀 하실 건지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지역에서 계시는 시민들을 많이 뵙고 많은 것을 배우고 저희가 뭘 해드릴 수 있고 어떤 자세로 일할 것인지를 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고향 같은 경우는 저희가 경기서울 이 생활권을 리노베이션 하는 것의 축 중에 하나거든요. 그 관련한 좋은 말씀 많이 듣고 많은 시민들 뵙고 오겠습니다.
모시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